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 티어 빌드업에 대해 알려드리고 그 이후에 어떤 덱을 가면 좋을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빌드업은 세라핀을 활용한 빌드업입니다. 세라핀한테 딜템을 주시고 니코나 에코한테 방템을 주시면 됩니다. 빌드업 이후에 갈 수 있는 덱은 디스코 트페 덱이나 주문술사 아리덱, pentakill이나 처형자 카서스 덱이 있습니다. 세라핀과 니코나 에코가 잘 나온다면 세라핀 reroll deck으로 끝까지 밀고 가셔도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디스코 나미나 타릭을 활용한 빌드업입니다. 나미한테 딜템을 주고 타릭한테 방템을 주고 쓰다가 넘어가시면 됩니다. 후반에 할 수 있는 덱은 트페 덱이나 아리덱, 카서스 덱 같은 에이피 덱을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세나를 활용한 true damage 빌드업입니다. 이 덱도 에이피 빌드업이기 때문에 후반에 갈 수 있는 덱은 트페 덱이나 아리덱, 카서스 덱 같은 에이피 덱을 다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바드 헤드라이너를 활용한 빌드업입니다. 에이피템은 바드한테 주시면 되고 니코나 에코한테 방템을 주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덱도 에이피 빌드업이다 보니까 후반에 가실 수 있는 덱은 트페나 아리, 카서스가 있고요. 바드 삼성을 찍고 바드 reroll deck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블린을 활용한 열혈팬 스테이지 다이버 빌드업입니다. 이블린한테 피바라기 거결 같은 아이템을 주고 니코나 에코한테 방템을 주고요. 빌드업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카타리나가 헤드라이너로 나온다면 이블린템을 카타리나한테 주고 쓰셔도 좋습니다. 피바라기 거결로 후반에 갈 수 있는 덱은 삼 코스트 reroll deck에서 리븐이나 요네가 있고요. 사 코스트 덱에서는 제드 덱이나 아칼리, 비에고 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올라프를 활용한 pentakill 빌드업입니다. 만약에 나르가 헤드라이너로 나오게 된다면 올라프 아이템을 나르한테 주시면서 사용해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후반에 가실 수 있는 덱은 리븐 덱이나 제드 덱이 있고요. 아칼리, 비에고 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 티어 빌드업에 대해 알려드리고 그 이후에 어떤 덱을 가면 좋을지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